안녕하세요, 넥스트라입니다. 세계 데뷔를 주장하고 있는 토라비수 자팡, 줄여서 토라자가 지난 십오일 두 번째 싱글 앨범을 발매했습니다. 이에 일본 언론사들은 관련 소식을 십오일 밤 열 시 무렵에 일제히 게재했으며, 일본 방송사들의 경우 다음날 아침 후지티비는 여섯 시 사십 분에, 니혼티비와 일본 티비에스는 여섯 시 사십사 분에 보도하는 단결력을 보여줬는데요. 보도 내용을 보면 작년 시월에 전 세계 데뷔를 한 토라자가 약 반년 만에 두 번째 디지털 싱글 Moving Pieces의 뮤직비디오를 공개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곡은 저스틴 비버 등에게 곡을 제공하고 있는 음악 프로듀서 푸베어가 썼으며, 댄스는 마이클 잭슨의 안무가로 활약했고 토라자를 낳은 부모이기도 한 트래비스 페인이 담당했다고 보도했는데요. 토라자의 리더가 다시 진화할 수 있는 계기를 준 세컨드 싱글이 된 것 같다 라며 소감을 밝힌 내용도 전했습니다. 특히 이번 곡의 안무는 트래비스 페인이 미국에서 온라인으로 지도를 했다고 밝혔는데요. 게다가 뮤직비디오 촬영도 미국에서 온라인으로 체크하며 반나절 동안 촬영을 지켜봤다고 전했습니다. 그런데 지난 곡의 경우 토라자가 미국에서 직접 안무 지도를 받았는데 이번에는 온라인으로 했다고 하니 그 효과가 얼마나 있었을지 의문이 들었는데요. 이번 뮤직비디오에서 선보인 토라자의 안무를 보고 있자니 전작보다 퇴화한 모습에 역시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참고로 이번 뮤직비디오의 테마가 근미래라고 하는데 영상에서는 브라운관 티비들이 등장하고 세트장 구성까지 매우 촌스러워 보였는데요. 이런 장면을 보고 있자니 지난 도쿄올림픽 개막식 영상이 떠오르기도 했습니다.
It's showtime.
거기다 토라자 멤버들이 입은 의상도 너무 촌스러워 안무까지 더욱 허접해 보여서 의상 코디가 토라자 안티인 것 같다는 생각마저 들었는데요. 안 그래도 지금 엄청 열받아 있을 자니스 사장일 텐데 토라자의 실력은 차치하더라도 자신과의 불화로 퇴사한 인물이 세계 진출을 위해 힘썼던 그룹에 대한 지원을 확 줄이는 것도 이상할 것이 없어 보입니다. 한편 이번 신곡 뮤직비디오가 유튜브에 공개된 이후의 조회수를 보면 그야말로 폭망이라는 단어밖에 떠오르지 않는데요. 공개된 지 여덟 시간이 지난 시점에서의 조회수는 십일만이었고 이틀이 지난 후에는 사십만이었습니다.
이것은 비슷한 시기에 공개된 같은 소속사인 킹구안도 프린스의 뮤직비디오 조회수가 이백만이었던 것에 비해서도 매우 적은 것인데요. 거기다 토라자의 뮤직비디오에 달린 댓글을 보면 그들의 팬들이 쓴 것으로 보이는 일본어 일색이었습니다. 거기다 외국인으로 추정되는 댓글 하나는 러시아어여서 더욱 눈물겨웠는데요. 야후재팬 기사들에 달린 얼마 되지 않는 댓글 대부분도 토라자의 팬들의 것으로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런 가운데에서도 한 일본 네티즌이 뭔가 이번 앨범 사진에서 나오는 촌스러움이 장난 아니네 라고 올린 댓글이 인상적이었는데요. 이런 가운데 일본 유력 스포츠지인 도쿄 스포츠는 오늘 아침 토라자의 활동에 암운이 드리우고 있다는 보도를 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최근 자니스 창업주의 성 스캔들 문제가 그야말로 일본을 뒤흔들고 있는데, 특히 영국 비비씨의 보도로 그 여파가 미국에까지 미치고 있다는 것인데요. 도쿄 스포츠의 인터뷰에 응한 미국의 한 음악 관계자는 이미 미국 뉴욕타임즈를 비롯한 주요 외신들이 보도했다. 현 시점에서 기획사의 대응은 불충분한 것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사실관계를 포함해 제대로 대응하지 않으면 인권의식이 낮다고 추궁당해 자니스의 해외 전개는 절망적으로 될 것이다. 그것은 세계를 목표로 하는 소속 연예인들에게 불행이 될 것이다. 라는 견해를 밝혔고, 거기다 한 미국의 일본 벚꽃축제 관계자도 비비씨의 영향력은 컸고 미국에서도 그의 의혹은 문제시됐다. 현지 언론은 물론 관객들로부터 자니스에 대한 책임을 요구하는 목소리도 나왔다. 토라자의 향후 미국 방송 출연 제의에 대해서도 어렵다라는 견해가 당시부터 대세를 차지하고 있다. 라고 밝혀 토라자의 앞날이 밝지 않음을 시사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지금까지 토라자가 내놓은 성적과 소속사의 대우를 보면 자니스 창업자의 스캔들 문제 이전에 이미 절망적으로 보이는데 말이죠. 그런데 이 시점에서 이번에 토라자에게 곡을 제공한 푸베어가 보컬 지도를 하며 퍼펙트를 연발하던 모습이 새삼스럽게 떠오르네요.
Moving business. Perfect. Can you? Perfect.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